1189 누누기도회 294번째 열왕기상 3장 성경을 읽겠습니다.
3장.
솔로몬이 애굽의 왕 바로와 더불어 혼인관계를 맺어 그의 딸을 맞이하고 다윗성에 데려다가 두고 자기의 왕궁과 여호와의 성전과 예루살렘 주위의 성의 공사가 끝나기를 기다리니라. 그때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아직 건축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들이 산당에서 제사하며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아버지 다윗의 법도를 행하였으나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더라. 이에 왕이 제사로 기브온으로 가니 거기는 산당이 큼이라. 솔로몬이 그 제단에 1000번제를 드렸더니 기브온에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솔로몬이 이르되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이 성실과 공의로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 앞에서 행함으로 주께서 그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고 주께서 또 그를 위하여 이 큰 은혜를 항상 주사 오늘과 같이 그의 자리에 앉을 아들을 그에게 주셨나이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 알지 못하고 주께서 택하신 백성 가운데 있나이다. 그들은 큰 백성이라 수요가 많아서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사오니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이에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것을 구하도다. 자기를 위하여 장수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부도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으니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네 앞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었거니와 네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내가 또 네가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네 평생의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내가 만일 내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내 길로 행하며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또 네 날을 길게 하리라. 솔로몬이 깨어보니 꿈이더라. 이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 서서 번제와 감사의 제물을 드리고 모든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하였더라.
그때 창기 두 여자가 왕에게 와서 그 앞에 서며 한 여자가 말하되 내 주여, 나와 이 여자가 한 집에서 사는데 내가 그와 함께 집에 있으며 해산하였더니 내가 해산한 지 사흘 만에 이 여자도 해산하고 우리가 함께 있었고 우리 둘 외에는 집에 다른 사람이 없었나이다. 그런데 밤에 저 여자가 그의 아들 위에 누움으로 그의 아들이 죽으니 그가 밤중에 일어나서 이 여종 내가 잠든 사이에 내 아들을 내 곁에서 가져다가 자기의 품에 누이고 자기의 죽은 아들을 내 품에 뉘었나이다. 아침에 내가 내 아들을 젖 먹이려고 일어나 본즉 죽었기로 내가 아침에 자세히 보니 내가 낳은 아들이 아니더이다 하매 다른 여자가 이르되 아니라, 산 것은 내 아들이요 죽은 것은 내 아들이라 하고 이 여자는 이르되 아니라, 죽은 것이 내 아들이요 산 것이 내 아들이라 하며 왕 앞에서 그와 같이 쟁론하는지라. 왕이 이르되 이 여자는 말하기를 산 것은 내 아들이요 죽은 것은 내 아들이라 하고 저 여자는 말하기를 아니라, 죽은 것이 내 아들이요 산 것이 내 아들이라 하는도다. 또 이르되 칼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칼을 왕 앞으로 가져온지라. 왕이 이르되 사나이를 둘로 나누어 반은 이 여자에게 주고 반은 저 여자에게 주라. 그 산 아들의 어머니 되는 여자가 그 아들을 위하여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왕께 아뢰어 청하건대 내 주여, 사나이를 그에게 주시고 아무쪼록 죽이지 마옵소서 하되 다른 여자는 말하기를 내 것도 되게 말고 네 것도 되게 말고 나누게 하라 하는지라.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나이를 저 여자에게 주고 결코 죽이지 말라. 저가 그의 어머니이니라 하매 온 이스라엘이 왕이 심리하여 판결함을 듣고 왕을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지혜가 그의 속에 있어 판결함을 봄이더라. 아멘.
열왕기상 3장 시 일천번제와 지혜로운 재판 함께 읽겠습니다. 솔로몬이 이집트 왕과 동맹 맺네 산당에서 일천번제를 드릴 때 꿈에 뭘 원하느냐고 주께서 묻자 듣는 마음 곧 분별할 지혜라고 하네. 이스라엘 왕위에 오른 솔로몬은 기브온 산당에서 일천제사 드리네 기도의 응답으로 지혜의 은사받고 백성을 올바로 다스릴 지혜를 얻네. 온갖 부귀영화 마다하고 오직 주께 지혜를 간구한 솔로몬을 어여삐 여기신 주께서는 지혜 외에 다른 복까지 주시네. 서로 자기 아이라 다투는 두 여인, 살아있는 그 아이를 반으로 잘라 반씩 나눠주라는 판결로 아이의 진짜 엄마를 찾아주네.
솔로몬이 1000번제를 하나님 앞에 드린 것, 하나님을 향한 솔로몬의 정성의 믿음의 표현이라고 봐야 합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꿈으로 응답을 하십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우리가 믿음으로 신실하게 정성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신앙생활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때 그 은혜를 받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복으로 우리는 신앙생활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이 은혜를 받고 그냥 그치는 것이 아니죠. 진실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섬기면 하나님은 그 결과 약속의 복, 풍성한 열매를 따게 하게 하십니다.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진심으로 섬기고 우리의 삶에 하나님 기쁨이 되도록 그렇게 믿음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왕이 된 솔로몬 1000번제를 드린 그의 신앙의 모습, 겸손함의 표현입니다. 절대 권력자의 자리에 올라간 후에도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진실하게 정성을 다하는 신앙의 모습입니다. 그의 기도는 먼저 자신을 세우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고백하고 자신의 능력으로는 백성을 다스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듣는 마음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백성을 다스릴 능력도 주시고 하나님께서 지혜도 주셔야 가능하다라는 이 겸손한 솔로몬, 하나님은 겸손한 자와 함께 하나님의 능력된 일을 행하게 하십니다. 겸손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교만한 자를 멀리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신의 능력으로 세상을 살아가고 있지만 기도하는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이 세상 살아가는 것입니다. 왕이 된 솔로몬, 하나님이 맡기신 백성들을 다스릴 능력이 없다고 그는 고백하면서 하나님께 1000번제 기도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백성들을 잘 다스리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기도라는 방법을 선택한 것입니다. 기도는 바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우리 이 땅에서의 최고의 성공하는 비결입니다. 은혜를 받은 자가 기도할 수 있습니다. 기도하려는 마음을 하나님이 주시고 기도하는 기쁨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기도, 하나님은 솔로몬이 부와 영화를 구하지 않고 지혜를 구하는 것 너무 기뻐하셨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구하지 않은 부와 영화도 하나님은 주시겠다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기도를 하면 이 모든 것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고 응답해 주시는 것을 우리는 체험하게 됩니다. 부와 지혜와 영광 하나님의 손에 다 달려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지혜와 부와 영광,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라는 것을 믿고 하나님 앞에 오늘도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복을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마음에 꼭 맞는 기도의 응답자들 되셔서 약속의 복을 다 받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성경의 노래 열왕기상 3장 솔로몬은 애굽 왕과 함께 부릅니다. 솔로몬은 애굽 왕과 혼인동맹 맺고서 기브온의 산당에서 일천번제 드렸네. 구원주길 바라느냐 주님 물어보실 때 옳고 그름 분별하는 지혜 달라 하였네. 솔로몬이 구한 기도 주님 기뻐하셨네. 너는 너만 생각 않고 백성 생각했구나. 내 소원 다 들어주고 부귀영화 주리라. 내 평생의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자 없으리. 그 여자가 함께 살며 아기같이 낳았네. 한 여자가 자기 자식 자다 갈아 죽이고 사나이와 죽은 아이 몰래 바꿔버렸네. 그 여자는 다투다가 솔로몬 왕 맞았네. 사나기가 제 아이라 둘 다 우겨대는데 칼 갖다가 아이 갈라 반씩 나눠주어라. 놀란 생모 안 됩니다. 제가 포기할래요. 이 여인이 애원마다 면판결을 내렸네. 다윗의 유언에 따라 나라의 기강을 바로 세움으로 솔로몬의 왕권은 견고해집니다. 솔로몬 왕은 이집트와 동맹관계를 맺고 또 산당에서 하나님께 일천번제를 드림으로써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습니다. 기브온 산당에서 솔로몬은 일천번제를 드렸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지혜뿐만이 아니라 부귀와 영예까지 허락하셨습니다. 한 아이를 두고 서로 생모라고 주장하는 재판에서 솔로몬은 지혜로운 판결로 생모를 분별하여 백성의 존경을 받게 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에 맞는 기도와 하나님 앞에 그의 나라 의를 위하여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 하나님께서는 귀하게 소중하게 여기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약속의 복을 허락하십니다. 오늘도 솔로몬이 받았던 그 응답, 우리도 그 응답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 주의 종으로 왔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의 솔로몬 왕은 기브온 산당에서 하나님을 기억하며 의지하며 일천번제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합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무엇을 줄까 말씀하실 때 지혜를 구하였습니다. 백성을 잘 다스릴 그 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지혜뿐만 아니라 부귀와 영화까지 주시고 한 아이를 두고 서로 생모라고 주장하는 그 재판에서 솔로몬은 지혜로운 판결로 생모를 분별하여 그 지혜로움이 백성들에게 존경을 받게 합니다. 우리도 신앙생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 이렇게 하나님 뜻에 합당하게 나아갑니다. 하나님 주신 약속의 복을 받습니다. 솔로몬의 일천번제를 드린 것 겸손함의 표현이었습니다. 솔로몬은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하나님 지혜를 듣는 마음을 구하여 하나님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이 구한 것을 기뻐하시고 지혜와 부와 영예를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이 땅 살아가며 꼭 필요한 모든 것 하나님 우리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지혜와 부와 영광, 영화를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 마음에 합하는 삶으로 살아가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